메뉴는 무엇인가요?
글쎄, 나 스팸 잘렸어. 스팸 강퇴당했어.
컷당했어?
어.
데코, 데코 끝난 거예요?
응, 끝났어.
끝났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사진을 찍을게요.
에비!
기다려, 사진 안 찍었어.
먹어야 돼, 먹어.
그러네. 너무 싫을 것 같은데? Good morning. 여행 첫째 날이에요.
아니 사면은 거기 간다고. 아. 뭐야, 뭐가 이렇게 시끄러워.
야, 케첩 없어? 케첩, 케첩.
케첩?
응. 자, 잘 먹겠습니다. 뭐라고요? 닥터마트 저리 가라요?
<laughs> 저리 가라. 이런 거 팔잖아.
너, 나 되게 억울하다.
멀리서 보면 티 안 나. 이 스타킹 팔잖아.
야, 장갑 여기서 살 걸 그랬다.
어떻게 해요? 동생 사줘?
아, 됐어.
<laughs>
전에 그 모자도 버거워. <laughs> 아직 쓰지 못하고 있거든. 너무 커가지고. 아싸. 오랜만요. 갑자기 쇼핑했어.
어.
수건. <laughs>
너무 추워가지고.
뭐 샀죠?
스타킹.
<laughs> 왜 샀죠?
맨날이라서.
<laughs> 맨날이야. 어서 오세요.
부들부들.
집에 수건이 없어가지고 수건을 샀어요. 아니 <laughs> 말이 돼?
집에 수건,
말이 되냐고.
수건 없는 집이랍니다.
우리는 지금 네일 받으러 갑니다.
제가 한 명을 위해 세 명이 달라들어서 손톱을 살리겠다고
이미 한 번 뜯어냈어.
이미 한 번 또 뜯어냈어. 얘가 만져가지고 지가 잘못한 거를. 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니, 그냥 네일 받았어요. 진짜 완전 보라색이다. 근데 이쁘네. 이렇게 사진을 보니까.
어. 아니, 예뻐.
삼만 원대 주고 치고는 괜찮지 뭐. 나쁘지 않아. 네일 받았어요.
어쭈.
슈비.
사이즈여가지고 길이가 길어질 줄 알았는데 옆으로 톡만.
응.
여기로도 보여?
응.
봐봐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예쁘네.
어,
핑크색 폰이랑 근데 핑크색이 더 예쁘긴 한 것 같아.
아,
Let me clean up.
아, thank you.
No.
어. 야, 옷 진짜 예쁘다. 도, 한 번쯤 도전해보고 싶은 옷들이야. 음, 안녕.
공짜임.
<laughs> 그치, 입어보는 거 공짜지. 아니, 이, 이거는 보고 싶은데 녹조 낀 것 같다, 야, 무슨.
우리 지금 어디 가요?
집으로 들어갑니다.
우리 오늘 저녁 뭐 먹어요?
오늘 레스토랑을 내려갈 예정이에요.
레스토랑이야, 거기? 아, 그래?
뉴저지에서 좀 분위기 괜찮은.
그래요? 그럼 저희 이거 추리닝 갈아입어요?
괜찮아요.
이러고 입고 가요, 그러면? 레스토랑인데?
갈아입고 싶으면 갈아입던지.
그래? 퍼자켓 입을까?
어?
퍼자켓.
좀 오버 아닌가요?
<laughs>
큰 레스토랑은 아니고 좀, 좀 아기자기한데 분위기 좋은, 아니야, 바 있어, 바.
어린이 레스토랑 아니야, 이러니까? 아, 진짜? 어, 예뻐. 애들 종료, 안녕. 밥 먹으러 왔어요. Thank you, 윌리엄.
직장은 어때?
<laughs> 다, 아, 뭐, 직, 직장은 어때?
직장은 어때?
직장은 어때? 아, 심지어.
직장은 어때?
<laughs>
응? What?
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노력하는 게 귀여운 거지.
She said you are so cute because you are trying.
직장은 어때?
<laughs>
직장은 어때?
아, 이거 대박이야. 막, 발음 너무 잘했어. 아, 아니라는 말이 들렸어.
She said you are so perfect.
One more time.
아니, 포기하지 말라. 포기하지 말라. Is that what it is?
Yeah.
아, 너무 웃겨. 아니, 포기하지 마라.
She said you are so perfect.
아니, 포기하지 말라.
아니는 알거든.
음, 맛있겠어요.
Picture.
Picture. Picture time. 잘 먹겠습니다.
I wanna try.
비디오. 아나, 얼굴 찍으라고. <laughs> 어, 감사. 잘 먹겠습니다.
아하.
가자. 내 돈 주고 산 거지만 잘 먹겠습니다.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How do you say?
무슨 케이크였나요?
How do you say it looks delicious?
타로 케이크입니다. 한 한 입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How do you say it looks delicious?
야.
How do you say it looks delicious again?
야, 옆에 자꾸 얘 윌리엄.
맛있어 보여.
맛있어 보여.
아,
맛있어 보여.
맛있어. Are we going to that cherry?
맛있어요.
아하.
깜짝 놀랐네. 산타. 아? 아, 챙겼지. 저 산타 너무 귀엽다. 매달려 있는 거. 집에 들어갈까요?